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육일 전남 완도 앞바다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에 장관이 펼쳐졌습니다.
음.
약 오 미터 크기의 범고래 여섯 마리가 무리를 지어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됐기 때문인데요.
아, 귀엽다.
국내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범고래의 등장에 모두가 찬사를 보낸 순간이었죠. 그런데 이 범고래의 등장을 아름다운 장관이 아닌 불길한 징조로 여긴 네티즌이 있었습니다. 이 네티즌은 범고래가 만약 지진의 영향으로 먼 바다에 있다가 다도해 쪽으로 임시 피신한 것이라면 며칠 내로 동북아 바다 어딘가에서 좀 큰 거 터질 듯이라며 지진을 예측했는데요.
음.
또다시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된 사건이 있었습니다. 범고래가 발견된 바로 다음 날 유월 이십칠일 경기도 시흥에서 발견된 구름 때문인데요. 한 네티즌은 지진운 같아서 제보한다는 글과 함께 이 사진을 올렸습니다. 사진 속에는 일정한 간격으로 나란히 배치된 구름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죠. 보통 이런 지진운이 발견된 지 일주일이 지나면 지진이 발생한다는 속설이 있는데요. 그런데 말이죠. 이 속설을 증명하듯 두 장의 사진이 올라온 지 약 열흘 후인 이천십육 년 칠월 오일 울산에서 진도 오 점 영 규모의 지진이 발생한 것입니다. 사실 이런 대규모 재해가 일어나기 전에 자연이 주는 사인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. 이천팔 년 약 칠만 명의 생명을 앗아간 중국 쓰촨성 대지진. 이 쓰촨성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도 진원지 인근에서 수만 마리의 두꺼비 떼가 출몰하면서 지진이 일어나는 게 아니냐는 추측이 난무했었는데요. 더욱 놀라운 사실은 두꺼비 떼뿐만이 아니라 지진 무지개도 목격되며 지진 전조 현상에 무게를 실었습니다.
어, 무지개가 우리가 평소에 보는 모습이 아니에요.
그러네요.
예.
이 지진 무지개는 일반적인 타원형이 아닌 가로나 세로로 일자 모양을 한 무지개인데요. 이천십 년 칠레 대지진이 발생하기 전에도 여러 사람에게 발견됐던 지진 전조 현상 중 하나라죠. 하지만요, 학계에서는 과학적인 일관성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지진 운 등을 지진의 전조 현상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. 과학기술로도 예측하기 어려운 자연재해. 또 최근에 확인된 광안리 해수욕장 개미떼 출몰, 거제에서 잡힌 백칠십 센티미터 초대형 심해갈치, 그리고 알 수 없는 가스 냄새까지. 과연 이 미스터리 현상들도 어쩌면 인간을 위해 자연이 알려주는 사인이 아닐까요?
아니 근데 뭐 사실 무지개가 지진을 예보한다 이거는 사실은 땅에서 일어난 일이고 그
하늘이 알려주는 저 계시와 암시를 우리가 알면 얼마나 합니까, 인간이. 세상을 알면 얼마나 한다고 기존의 과학적 지식으로 저거는 설명이 안 돼요.
아우 시원해.
아유, 그럼.